예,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이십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그 모든 군대를 아벡에 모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샘 곁에 진쳤더라.
블레셋 사람의 장관들은 수백씩 수천씩 영솔하여 나아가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아기스와 함께 그 뒤에서 나아가더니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가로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구하려느냐. 아기스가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는지 여러 날 여러 해로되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날까지 내가 그의 허물을 보지 못하였노라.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에게 노한지라. 블레셋 방백들이 그에게 이르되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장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우리 오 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춤추며 창화하여 가로되 사울의 죽은 자는 천천이요 다윗이 만만이로다 하던 다윗이 아니니까. 아멘. 자, 오늘 이제 오늘부터 이제 사무엘상까지, 사무엘상 마지막까지가 이 전쟁에 대한 얘기입니다. 음, 그리고 이 전쟁에서 블레셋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이기고, 어, 사무엘, 사울도 죽고, 어, 이제, 에, 그 세 번째 눌리세요. 예. 사울, 어, 사울도 죽고 요나단도 죽고 다윗이 이제 왕이 되어지는데, 이 전쟁이 보세요. 내용이 길어요. 이런 일도 터지고 저런 일도 터지고 많은 일들이 터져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한 가지예요. 우리는 앞의 일을 알지 못한다.
다윗에게도 앞에 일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냐 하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데 그 이끌어 가시는 그 순간순간 매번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갈 수 있는 우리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이렇게요. 거의 우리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오늘 예수님을 믿고 산다 그지만은 어, 정말로 어, 마지막 때 악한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자기 고집들을 참 많이 피운다는 거예요. 첫째로는 믿음도 없으면서 고집 피우고요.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고 또 기도하고 응답받지도 못하면서 고집을 피운다는 거예요. 그런데 구약 성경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볼 때 보고 지금 우리가 삶을 볼 때 왜 마지막 때가 되어져 갔는가 싶으면, 제가 뭐 우리 교회가 이제 이십육 년이잖아요. 그죠? 이십육 년. 부교역자 때는 그런 게 안 보이고 몰랐는데 담임 목회자가 되고 이렇게 있다가 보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는데 성도들에게 말씀을 주시면 한 번으로 안 주시더라고요. 왜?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하나님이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못 알아들으니까 막 두 번, 두 번도 아닌 것 같아요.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수도 없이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주셔요. 그런데 사람들은요, 그 말씀을 들으면서 예배 시간에 그 말씀을 들으면서 그냥 자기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두 번째는, 첫째로는 자기한테 하는 얘기가 아니라고, 아니라고 생각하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저 그냥 목사가 떠드는 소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 뭐가 있냐면 아예 깨어있지도 못해가지고 그냥 그 말씀을 안 들어요. 그냥 딴짓하고 딴 생각하고 그 말씀을 안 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뭐냐면 진짜 깨어있지 못해가지고 사단에게 잡혀져 있는지 그냥 예배 시간에 계속 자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신지 그 메시지를 줘서 복을 주고 은혜를 주고 축복하려고 하는데 첫째로는 자기 고집이 다 막아요. 저거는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안 들어요. 딴짓해요. 예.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고집을 피우지 말고 깨어 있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같은 메시지가 두 번, 세 번 나오면 귀담아 듣고 내게 주시는 말씀이 아닌가 기억할 줄 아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근데 오늘 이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clears throat> 이 전쟁이 일어나면 첫째로는 다 보세요. 첫째로는 첫째로는 상황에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고 순종하고 가야 되는 게 첫 번째예요. 우리가 어제까지 봤던 것처럼 사울이 하나님이 이렇게도 안 만나주고 저렇게도 안 만나주고 그래서 이 무당을 찾아갔잖아요. 신접한 자 무당을 찾아갔더니 전쟁을 얘기하는 거예요. 너 이번에 너 죽는다. 귀신이 하는 얘기예요. 너가 오늘 너와 내 자식이 나와 함께 있으리라. 이 말은 누구 말씀이에요? 신약 성경에 똑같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강도에게 주님께서 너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반대로 귀신이 사울에게 있다. 사울과 사울에게 너가 오늘 나와 함께 내 있는 곳에 있으리라. 지옥 간다는 건 죽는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에 망한다는 거예요. 그 많은 군인들이. 그러면 그 많은 군인들이 죽으면 그 많은 가족들의 자녀들이 죽을 것이고 신랑이 죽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어지면 뭐예요? 그게 순응을 가야 돼요. 그러면 전쟁을 하지 말고 타협을 해야죠. 어? 자기가 죽어도, 사울이 자기가 죽어도, 자기 자식이 죽어도 그 많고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들들은 죽이면 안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게 지도자잖아요. 그러면 타협하고 이렇게 해서 그 상황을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다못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하나님이 사울이 기도해도 안 만나주시고 응답해 주지 않고 꿈으로도 말씀하지 않으시고 사울이 하나님이 사울, 하나님이 사울을 버렸으니까, 그러면 사울은 하나님께서 안 만나주시니까 신들린 여자 무당을 통해서라도 그에게 오늘 어떻게 될 것이라는 걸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무당을 통해서라도. 그러면 그가 변화가 돼야 되잖아요. 변화 안 돼요. 계속 꼬집 피워요. 전쟁해요. 굶어가면서 전쟁. 사랑하는 성도님, 굶어가면서 전쟁하면 이길까요? 질까요? 아, 군인들은 잘 먹어야 전쟁을 이기죠. 그렇잖아요. 군인들은 잘 먹어야 전쟁에 나가서 이기잖아요. 쉽게 말하면 남편들이 나가가지고 막노동하는, 전쟁은 막노동과 같잖아요. 그 막노동하는 사람들이 일을 하는데 점심을 먹고 참을 주고 해야 일을 하잖아요. 막노동하는 사람들 옛날에 참 다 주잖아요. 왜 참을 줘요? 배가 불러야 열심히 일하니까.
배가 고프면 짜증나고 화나고 해가지고 일을 제대로 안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우리가 아는 것처럼 시골에 모심기 하잖아요. 그죠? 이 모심기 해놓으면 그 다음날 되면 뭐가 뭐예요? 다 뽑혀 올라와 버리는 거예요. 다 물에 의해서. 배가 안, 고, 안 고파고 든든하게 먹어야 제대로 꾹꾹 심고 안 놀러오게 단단하게 한단 말이죠. 그걸 모르는 거예요. 바보처럼. 굶으면서 전쟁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도 똑같은 거예요. 오늘날도. 오늘날도 보면 예를 들면 어, 주부들이 아침에 신랑들 출근하는데 거의 밥도 안 해주잖아요. 안 해준다 그러잖아요. 뭐 안 해주면 하다못해서 우유 하나라도 챙겨서 보내줘야 아침 일찍 출근하니까 못 먹어도 낮에 일하다가 배고파서 점심 때리기 전에 우유 한 잔 마시고 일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오늘날에는 없어요. 옛날에 어른들은 지혜로워가지고 그 지혜를 다 가지고 살았는데 가난하든 이렇든 오늘날의 젊은 사람들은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하고 서울대를 나오고 법대를 나오고 뭐가 나와도 그 지혜를 찾을 수 있는 사람들이 없어요. 전부 자기 고집대로 살아간단 말이에요. 이 지혜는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울이 이 고집을 피운 전쟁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결국은 사울, 이 다윗도 똑같거든요. 오늘 전쟁에 가는, 나간 거예요. 이 블레셋과 이스라엘과 싸우는데 이 다윗이 블레셋을 따라가는 거예요. 아기스 왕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따라가야 되겠어요? 아기스 왕을 따라가야 되겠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 무조건 이스라엘과 싸워야지. 그런데 그렇게 가면 역행하는 거예요. 역행. 지금 일 년 사 개월 동안 다윗이 잘 살 수 있었던 것, 가족들을 지킬 수 있었던 것, 육백 명의 용사와 육백 명의 가족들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블레셋 왕 아기스에 의해서 지킬 수 있었어요. 만일에 블레셋 왕 아기스가 지켜주지 않았더라면 사울에 의해서 다윗은 너무너무 고생스러웠을 거예요. 사람은 은혜에 보답할 줄 아는 축복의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예요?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이스라엘을 싸워야지. 아니 지금 그 군대를 가지고 사울에게 가면 사울이 그를 죽여버릴 수도 있는데 어떻게 글로 갈 수 있겠어요? 우리는 생각, 사람들은 뭐냐면 자기 생각에 잡히고 고정관념에 잡히고 그냥 이 그 잘못된 것에 잡혀가지고 이래야지, 망해도 이렇게 망해야지, 이래도 이래야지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너무 모르고 자기 고집대로, 자기 지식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방법대로 살아가니까 그래요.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대로 갈 수 있는 우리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뭐냐면 쉽게 말하면 물 세상 어른들 얘기하는 얘기가 그러잖아요. 자녀들 보고 야, 너무 그렇게 하지 말고 물 흐르는 대로 살아. 물 흐르는 대로. 이게 뭐예요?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 물 흐르는 대로 가라는 얘기는 편하게, 편하게 살라는 거예요? 아니에요. 물 흐르듯이 흐르는 거는 편하게 살라는 게 아니고 물 흐르, 물이 흘러가다 보면 엄청난 큰 바위도 만나고요. 어, 그 다음에 또 모래사장도 만나고요. 조약돌이 있는 갱변도 만나고요. 거기에 또 수많은 이런 유리들도 만나고 어려움 만나요. 그런데 그렇게 그 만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기도하고 또 이끌림은 받고 그렇게 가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다윗 사울이 육백 명의 용사를 데리고 육백 명의 용사를 데리고 아기스한테, 아기스를 따라가서 이제 전쟁터에 더 갔어요. 오늘 여기 보면 말씀에 보면 블레셋의 장군들은, 음, 장군들은 어, 어떤 사람들은 수백 명씩, 어떤 사람은 수천 명씩 자기 수하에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은 아기스 뒤, 누구냐면 아기스 왕, 블레셋 왕 뒤를 따라가는 거예요. 그렇게 딱 전쟁에 딱 돼 있으니까 아, 다윗이 육백 명을 데리고 왔네. 그러니까 블레셋의 이 방백들이 아, 불안하는 거예요. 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 다윗을 믿을 수도, 믿을 수도 없고 안 믿을 수도 없고 전쟁에는 이 한마음 한뜻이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다윗이 딱 아기스 뒤에 있으니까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고 믿을 수도 없고 안 믿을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블레셋 방백들이 아니 다윗이 지금 여기 우리와 함께 전쟁하면 안 됩니다. 아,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기스 왕이 하는 얘기가 내가 일 년 사 개월 동안 몇 년 동안 이렇게 다윗을 봤더니 허물을 찾을 수 없다. 다시 말해서 이 몇 년 동안은 블레셋을 향해서 다윗이 우리를 대적하지 않았다. 계속해서 이렇게 조공을 갖다 바치고, 지난번 봤잖아요, 그죠? 양과 염소를 갖다 바치고 조공을 바치고 그 충성스러운 모습이 있었다. 음, 그렇게 다윗을 변호해 주는 거예요, 왕이. 그래도 블레셋 방백들이 아닙니다. 그거 우리가 믿을 수가 없습니다. 다윗을 돌려보내십시오. 이번 전쟁에는 다윗을 우리와 함께 하지 말고 그의 처소로 어, 이 시글락에서 살았으니까 왕이 시글락을 줬으니까 그 시글락으로 돌려보내십시오. 그가 다윗이 우리의 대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이 전쟁에서 다윗이 왕의 목이라든지 우리 장관들의 목이라든지 이 육백 명을 데리고 치면 이 다윗의 육백 명이 작은 육백 명이 아니고 우리의 천 명, 이천 명도 넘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우리 목숨, 장관들의 목숨, 아기스 왕의 목숨, 블레셋 왕의 목숨을 죽이면 사울이, 사울과 다윗이 화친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틀린 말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이 말이 다윗과 다윗의 생각과 맞는 말이 틀린 말이에요. 전혀 안 맞는 틀린 말이에요. 다윗은 정말로 충성되는 자라서 아기스한테 충성을 다하는 거예요. 그러면 다윗이 나와가지고 너 막 블레셋과 막 싸우잖아요. 장관들과 싸울 수 있잖아요. 내 마음은 그거 아니다. 막 싸울 수 있는데 그냥 다윗이 가만히 있어요. 왜? 아기스가 자기 마음을 아니까, 왕이 자기 마음을 아니까 가만히 있어요. 그러면서 이 블레셋 왕이 말하는 거예요. 이 다윗이 어떤 존재인지 아십니까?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했던 정말 위대한 용사입니다. 위대한 장군입니다. 그런데 이가 돌이키면 우리를 치면 우리는 그냥 무너집니다. 그렇게, 그렇게 합니다. 결국 그래서 이제 내일 보면, 내일 아침에 본문은 보면 아기스 왕이 사울을 돌려보내요. 이 사울을 돌려보, 아, 다윗을 돌려보내요. 다윗을 돌려보내는데 다윗이 자기 고향, 아, 자기가 살던 온 가족들이 있는 육백 명의 용사의 가족과 다윗의 가족이 있는 시글락으로 가요. 시글락으로 갔더니 아말렉이 그 사이에 쳐가지고 모든 것, 처자식들을 다 빼앗고 모든 재산을 다 빼앗아서 가버린 거예요. 아, 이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축복하신 거예요, 다윗을. 다윗의 이쪽의 문제가, 처자식의 문제가 이 다 터질 걸 알고 이들에게, 방백들에게 이런 마음을 주셔가지고 다윗을 이쪽으로 옮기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고집을 피워가지고 방백들과 싸워가지고 내가 이번에 내가 아기스 왕에게 내 충성을 보이겠다고 막 고집을 피웠더라면 가족을 건져낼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다 죽어버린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전쟁을 통해 가지고 또 이제 사울이 죽고 그 죽고 이제 다윗이 왕이 되는데, 아니 이스라엘 백성을 블레셋과 하나가 돼가지고 다 치고 죽이고 그 이스라엘의 아들들을 다 죽이고 이스라엘의 가장들을 다 죽이고 난 다음에 내가 이스라엘 왕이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을 왕으로 받아줘요? 내 아들 죽인 놈, 내 신랑 죽인 놈, 이렇게 되잖아요, 다윗이. 그러니까 일이 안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하면 내가 이게 생각하기에 이건 옳다라고 고집을 하지 말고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대로 순종의 길을, 우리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에덴 동산부터 시작해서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시작해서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이르기까지 그 흐르는 핵심은 순종이에요. 순종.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하니까 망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데 거기에 순종해서 힘들 때는 엎드리고 고나, 어, 눈물 날 때도 엎드리고 기도하고 그 고집 피우지 말고 불순종하지 말고 가야지. 순종하지 아니하고 고집 피우고 가면 하나님이 그냥 뭐 하는 거예요? 따라 유기 한번 따라합시다. 유기, 유기. 유기가 뭐냐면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내버려 두는 거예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그러잖아요. 부부가 살 때도 그러잖아요. 처음에는 막 서로 싸우잖아요. 처음에는 막 고집을 피워요. 이거는 이렇게 하자, 이거는 이렇게 하자. 그래서 두 부부가 어느 정도 타협이 잘 돼요. 예. 타협이 잘 되면 그 부부는 평생 그렇게 편안하게 잘 사는 거예요. 서로 타협이 되어지면. 그런데 타협이 안 되어지고 서로 자기 고집을 피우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둘 다 손 놔버려요. 그래, 당신은 당신대로 살아라. 나는 나대로 살고. 당신 당신 고집대로 살아라. 나는 내 고집대로 살고. 뭐예요? 그냥 서로 방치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유기예요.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고집 피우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지 아니하면 하나님 그냥 버려버리는 거예요. 유기해놔버리는 거예요. 그래, 네 맘대로 살아봐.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네가 결정해야 된다. 그냥 유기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순종을 하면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를 이끌어 가셔요. 계속해서 이끌어가요. 예, 부부 사이에서도 서로 타협이 되고 말이 통하고 대화가 되고 하면 계속해서 잘 살 수 있어요. 근데 안 되면 어, 알았어. 뭔 말하면 어, 알았어. 무슨 말을 하면 거기에 대해서 해결책을 얘기 안 해요. 어, 얘기해도 안 되니까. 그 다음에 회사에서 똑같아요. 위에 있는 사람이 그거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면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그러면 안 받아들이면 어느 적당한 때가 되면 너 회사 그만둬야 되겠다. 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해가는. 그래서 다윗이 지금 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데도 이 방, 블레셋 방백들에게 막 자기 얘기를 하고 내 충성을 보여주겠다, 내 우리의 마음을 보여주겠다, 육백 명을 데리고 와, 와 한번 해봐 이러지 않아요. 그냥 그대로 하나님이 이끄는 대로 갔더니 나중에는 시글락으로 돌아왔더니 아말렉이 와가지고 다 빼앗아 갔는데 그때도 똑같이 엄청난 절벽이잖아요. 문제가 터졌잖아요. 그때 다윗이 하나님을 푹 엎드려 기도해요. 하나님, 아말렉이 이렇게 망했는데 우리가 뒤쫓아가면 잡을 수 있겠습니까? 가족을 데려올 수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 그래, 가면 된다. 데려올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하나님 응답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벌떡 일어나가지고 거기에서 사람들에게, 자, 육백 명 중에서 우리가 저, 어, 전쟁터에 갔다 왔는데 힘 있는 사람, 건강한 사람, 힘이 남아있는 사람, 그 다음에 비실비실 되는 사람 나눠라. 그랬더니 나누어지는 거예요. 사백 명, 육백 명, 이백 명씩 나눠. 이백 명은 지쳐가지고 막 갔다 오니까 말 타고 갔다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너들은 천천히 뒤따라와라. 또 힘 있는 사람들은 우리가 빨리 쫓아간다. 하나님이 해준, 어, 잡을 수 있다 그랬다. 가족들을 다 구해올 수 있다 그랬다. 쫓아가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끌림을 받았더니 가족도 다 건져받고, 할렐루야. 다윗은 이렇게 가족을 건져오는 순간 뭐 하는 거예요? 블레셋과 이스라엘은 전쟁에서 사울도 죽고 다 망하고, 그것을 보면서 다윗이 이제 왕이 되어질 때, 야, 다윗은 우리가 쫓아가면 하나님이 다 지켜준다. 그의 가족들도 지켜줬고 용사들의 가족도 지켜줬던 것처럼 지켜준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믿음으로 달려가고 순종함으로 달려가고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서 복된 삶 사는 우리 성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자기 고집을 피우지 않습니다. 엄청 지혜로운데, 엄청 능력이 있는데, 엄청 힘이 센데도 자기 고집 피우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붙잡힘을 당하며 하나님 앞에 순종을 하며 하나님 앞에 이끌림을 받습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도 이 다윗처럼 그렇게 믿음으로 달려가고 하나님의 이끌림을 받아가고, 그래서 삶에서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했듯이 우리도 삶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게 하옵소서. 구원의 역사 이루어 주시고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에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에 성령을 부어주옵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이끌림을 받아가는 우리 축복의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구원의 역사 이루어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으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